고당도 플랫폼. 오늘도 어제 말한 그 예상에 매출이 더 나왔습니다. 어제보다 생각보다는. 그러면 이제 뭐 완벽하게 되는 거죠. 이제 무슨 얘기냐? 용인시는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고당도가. 역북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했죠. 이 세 업체가 치열한 경쟁 속에 뭐 이제 진정한 절대 강자가 나타나는 거죠. 역북 뭐 이렇게 보면 월 5천만 나옵니다. 무조건. 게임 끝난 거죠 뭐. 응? 그럼 김양도 벌써 떠올라가잖아요. 딸기까지 좀 내려가니까. 시청 뭐 오늘 뭐 역북 283만 9천원, 김양이 192만 8천원, 시청이 107만 9천원, 의정이 159만 8천원, 모현이 113만 2천원, 천리 가서 2시부터 잠깐 예약제로 해가지고 열었는데 61만 3천 나오더라고요. 그러면 뭐 여기도 뭐 가을 야채를 들어가면 100은 넘는 거죠. 어쨌든 뭐 고당도 플랫폼은 이제 어떤 상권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. 이제 나와 같이 하면 돈을 벌 수밖에 없다. 구조적으로. 이제 뭐 딸기는 뭐 거의 재패했다고 봐는 게 맞을 거예요. 왜냐면 뭐 내가 어제 오늘 벌써 딸기 매입량이 엄청나거든요. 오늘도 200박스가 넘었어요, 내가. 그러면 이제 뭐 입장 바꿔 딱 생각해봐요. 나에게 딸기를 공급하는 사람은 한 달이면 거의 뭐 4, 5천 박스 이상, 5천 박스 가까이 공급을 하는데 실력 있는 사람이 나한테 붙을 수밖에 없지, 구조적으로. 응? 그 다음에 이제 점점 더 커져죠. 이런 판때기 자체가 내가. 그 다음에 뭐 어쨌든 요점은 이제 땅을 점령해야 된다. 요충지 땅을 점령해서 그 이제 뭐 엄청나게 투자한 이 고생한 거 이제 뭐 생존, 결론은 꾸준하게 생존하는 거죠. 예. 이거 가을 장사 큰 돈 없다니까. 자꾸 얘기하지 마. 큰 돈을 벌려면 짧게 해야 돼. 그렇게는 안 되거든요. 구조적으로 길게 가야지. 어쨌든 뭐 내일도 뭐 특별한 이변이 있을 수가 없고 그냥 꾸준하게 이제 흘러간다고 보면 돼요. 뭐 이제 당도 체크만 좀 하고 그냥 슬렁슬렁 그냥 꾸준하게 가면 그냥 흘러가는 거죠. 그냥 뭐 25만 원 일단 하루 25만 원 일단 벌어내는 거죠, 무조건. 그러면 뭐 다른 가을 가게들 이런 건 다 폐업하게 될 수밖에 없다니까, 구조적으로. 그러면 뭐 과일, 야채, 정육, 수산, 뭐 기타 신선식품, 뭐 두부까지 해가지고 뭐 배달까지 해주는 시스템이며 거의 뭐 700 이상은 다 가져갈 수 있다 봅니다. 한 달에 무조건. 한번 보자고요.